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바둑쌤 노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자, 사활시리즈1 200을 잡는 문제를 또 오늘 풀어보자고요. 자, 하얀 돌 둘 차례라면, 자, 이렇게 먹여치기 하는 거는 단수쳤을 때 모자사궁이 돼서 죽어요. 잡아도 급소, 그죠? 이제 이 정도는 아실 거예요. 자, 하얀 돌이 둘 차례하면 여기다 놔야 돼요. 그러면 이었을 때 빅이 됩니다. 빅. 그러니까 하얀 돌은 둘 차례라면 하얀 돌은 살아요. 자, 흑이 둘 차례라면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돼요. 왜? 그 자리에 놔서 역시 빅이 되죠. 곡사궁, 직사궁은 모자사궁하고 바보사궁이 아니죠. 이렇게 모자사궁이 되면 죽고 바보사궁이 되면 죽어요. 근데 이 모양은 곡사궁, 직사궁이기 때문에 급소가 두 개가 됩니다. 두 개가. 그래서 정답은 여기다 놔야 됩니다. 그러면 백이 단수치면 모자사궁으로, 백이 안 두면 나중에 그냥 잡아내면 돼요. 이거는 이렇게 됐을 때 자동차 후궁이죠. 그래서 잡았을 때 급소. 그래서 이 모양은 그냥 이대로 놓은 상태에서 나중에 바둑이 다 끝나면 그냥 잡아가면 돼요. 자, 그래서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자, 라부부, 라부부. 안녕. 자, 고개 다시 돌려주시고, 빠이빠이. 즐거운 하루 되세요.